코수술 후 발생하는 비주의 문제는 좌우로 기울어지거나 휘어지는 문제와 옆에서 봤을 때 아래로 처지거나 혹은 위쪽으로 끌려 올라가는 퇴축 현상이 있습니다. 좌우로 기울어지거나 휘어지는 현상은 코끝 피부가 아래로 누르는 압력에 의해서 한쪽으로 눕거나 휘어지는 경우와 원래부터 한쪽으로 기울어진 비중격을 연장한 경우에 시간이 흐르면서 결국 한쪽으로 기우는 경우가 가장 흔합니다. 비주가 아래로 처지는 경우는 비주의 기둥을 세우지 않은 상태로 코끝에 보형물이나 연골을 과하게 쌓은 경우에 코끝 위쪽에서 누르는 압력에 의해서 원래의 비주 연골과 피부가 아래로 눌려서 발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주가 함몰되거나 끌려 올라가는 경우는 반복적인 절개로 인해서 발생한 절개 함몰 흉터이거나 혈종이나 염증으로 인한 구축이 주 원인입니다. 비주의 기울어짐이나 휘어짐의 문제는 귀연골로 만든 umbrella shape의 탄성 비주 기둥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비주의 처짐 현상은 코끝의 무리한 압박을 제거하고 비주에 새로운 연골 기둥을 세워서 처진 비주를 이상적인 위치로 올려서 다시 고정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함몰된 비주를 재건하는 것이 사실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 구축으로 인한 것이라면 정교한 박리를 통해서 피부층과 흉조직을 분리시킨 후에 그 사이에 꺼진 부분에 연골 이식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